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북도농업기술원 마늘연구소에 근무하는 민지현 연구사입니다. 오늘은 흑마늘을 활용한 간식 제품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주 재료인 흑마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마늘을 고온에서 숙성시켜 제조한 것으로 이 과정에서 당도가 향상되고 기능성이 향상된, 그리고 마늘 특유의 냄새가 줄어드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이렇게 마늘 냄새는 줄었지만 마늘이 주는 거부감과 흑마늘 특유의 향으로 인해서 수요층이 한정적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흑마늘을 남녀노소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스프레드와 카라멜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프레드 150g 분량 제조 기준입니다. 흑마늘즙 150ml, 우유 180ml, 생크림 90ml, 설탕 15g 정도입니다. 준비된 재료를 냄비에 넣어줍니다. 설탕 15g, 생크림 90ml, 우유 180ml, 흑마늘즙 150ml입니다. 재료를 냄비에 다 넣은 뒤 센 불로 가열하며 저어줍니다. 이렇게 가열하시다가 주의하실 점은 중간에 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약한 불로 줄여줍니다. 어느 정도 졸여지면 물에 떨어뜨려 보시면 점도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물에 떨어뜨렸을 때 흩어지지 않고 뭉쳐진 채로 떨어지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스프레드는 빵이나 크래커에 발라 드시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어서 흑마늘 카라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로 먼저 흑마늘즙 250ml, 생크림 200ml, 소금 한 꼬집이 필요하고 이를 데워주기 위한 별도의 냄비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카라멜화를 위해 설탕 80g, 물엿 60ml, 물 40ml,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연버터 15g, 온도계, 종이호일, 카라멜 틀이 필요합니다. 냄비에 흑마늘즙 250ml, 생크림 200ml, 소금 한 꼬집을 넣어주면 됩니다. 재료를 다 넣은 뒤 미지근한 온도로 데워주면 되는데 이때 온도는 약 50도 정도입니다. 뜨겁게 데워진 설탕과 물엿에 차가운 생크림을 넣게 되면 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생크림과 흑마늘즙을 미리 데워줍니다. 다음은 caramelizing 작업입니다. 설탕이 냄비에 들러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물엿을 먼저 넣어줍니다.
설탕이 냄비에 바로 닿지 않도록 물엿 위에 설탕을 부어줍니다. 다음은 물을 넣어줍니다. 재료를 다 넣은 뒤 가열하여 줍니다. 가열할 때 설탕이 녹을 때까지 저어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정도로 설탕이 다 녹게 되면 미리 데워둔 생크림과 흑마늘즙을 넣어줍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흑마늘즙과 생크림을 천천히 넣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가열하면서 저어주면 되는데요. 카라멜은 제조 온도에 따라서 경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낮은 온도에서 제조할 경우 부드러운 카라멜이 완성되지만 형태를 유지하기가 힘들고, 높은 온도에서 할 경우 너무 딱딱한 사탕 같은 카라멜이 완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114도에서 117도 정도로 카라멜을 제조하려고 합니다. 가열하다가 약 110도 정도가 되면 버터를 넣어줍니다. 이때 온도가 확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불을 잠시 꺼둔 뒤 버터를 녹여줍니다. 버터를 넣어 녹여준 뒤 다시 가열하여 주는데요. 이때 114도 정도에서 불을 끈 뒤 남은 열을 이용하여 117도를 맞춰줍니다. 완성된 카라멜을 종이 호일을 깔아둔 카라멜 틀에 부어줍니다. 바닥에 내리치면 평평한 카라멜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카라멜을 실온에서 1시간 정도 식히신 뒤 원하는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흑마늘 스프레드와 캐러멜 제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방법이 어렵지 않으니 가정에서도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